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리오나가 헬레나가 결국은 이제 시몬스하고 전화 통화를 하게 되는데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번 보시죠. 예, 드디어 시몬스 나왔습니다.
The president spoke highly of you, Agent Kennedy.
Ice breaking이죠.
Likewise. He told me you've been friends for 30 years.
Tell me, is it true you were the only ones present at the time of his death?
대통령께서 자네 칭찬을 많이 하던데 마찬가지로 당신하고 30년 지기
What are you saying?
Well, you must be aware that you are both suspects in this attack.
친구라던데
What?
Agent Harper, at the time of the attack, you had abandoned your post, leaving the president vulnerable. You must admit such behavior is suspicious.
You son of a bitch! You're the one who planned all this!
With what evidence could you base such an outrageous accusation?
지금 누명을 씌우고 있죠.
I am the National Security Advisor. It's my job to prevent terrorist attacks, not cause them.
You liar!
Elena!
If the two of you feel so strongly about your innocence, then you should have no problem turning yourselves in.
I'm gonna make him pay.
Looks like things just went from bad to worse.
예, 여기까지입니다. 중간에 좀 끼어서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대사가 계속해서 나와가지고 예. 일단 뭐 구문 정리 한번 보시죠. 딱 전화 통화되니까 서로 이제 처음 본 거죠. Ice breaking을 딱 하는데 The President spoke highly of you, Agent Kennedy. 대통령께서 자네 칭찬을 많이 하시던데, Agent Kennedy. 많이 한다는 그런 건 없는데 높게 평가하시더군. Highly라고 이렇게 써있죠. Spoke of you, Agent Kennedy. Speaking of speak. 뭐 speak라는 동사가 나온 김에 그 말하다라는 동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가시죠. 이 챕터 10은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시몬스 말하는 투도 그렇고 특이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일단 말하다라는 게 보통 뭐 speak, tell, 뭐가 있을까요? Talk, say 이런 식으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이거 외에도 많이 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 이런 걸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Speak, speech, give a presentation, announcement, statement. 이거 뭐냐면 speak라는 동사는 보통 좀 이렇게 공식적으로 불특정 다수들한테 일방적으로 말을 할 때 쓰는 동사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전화 통화할 때는 이제 스피커라는 걸 쓰는데 그 내가 안 보이죠. 지금 뭐 저 cell phone으로 영상 통화도 하고 그러는데 뭐 옛날에 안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스피커라는 그런 거를 쓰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동사 speak는 불특정 다수들한테 책을 안 잡히기 위해서 정확하게 표현을 표현하다기보다 정확하게 읽는 거죠. 그러니까 모국어를 쓰는 사람들도 왜 선언문이나 뭐 같은 거 이렇게 뉴스에서 보면 할 때 보면 누가 이제 만들어준 A4지의 paper 그거 그대로 읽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공식적으로 official하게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도 정확하게 맞고 그다음에 뭐라 그럴까요? 그 단어들도 되게 선택을 잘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게 speak가 그런 때 많이 쓰는 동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tell인데 tell도 아 그다음에 뭐 여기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speak가 가장 여기 써 있는 prescriptive way 쪽에 가깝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약간 좀 descriptive way 이쪽으로 가깝죠. 약간 묘사하는 듯한 예. 그런 explanation에 가까운 그런 건데 예, 다시 한번 돌아가서 tell이라는 동사도 보면은 뭘까요? 이것도 상대방에게 말을 전달하는 건데 이거는 speak보다는 약간 좀 official 한다기보다는 원래 있는 거에다가 add를 좀 하거나 빼거나 해가지고 좀 재밌게 얘기를 해야 돼요. 듣는 사람의 어떤 눈치를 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스토리텔링 뭐 이런 거 있죠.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얘기를 갖다가 좀 재밌게 얘기하려고 그러려면 그런 거는 이제 강사들이 앞에 나가가지고 뭔가 이렇게 설명하고 하고 그럴 때 재밌게 해야 되잖아요. Speak하고는 조금 다른 표현이죠. Speak는 아주 그냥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tell이라는 걸 쓰는데 요거는 문장의 형식으로 보면은 보통 사형식으로 제일 많이 쓰죠. Tell me something 이런 식으로 간접 목적어, 예, 직접 목적어 이런 식으로 나뉘어서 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시간 관계상 다 표현하지 못하니까 제가 이제 핵심적인 부분만 넘어갈게요. Talk는 이거는 이제 conversation에서 양방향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Speak하고 tell은 one way로 이렇게 되는. 그래서 뭐 conversation 같은데 이렇게 많이 쓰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문법적인 오류 같은 게 있어도 넘어간다기보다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겠네요. 토크쇼 있죠. 뭐 MBC에서 M사에서 하는 되게 인기 많은 갑자기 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야간에 하는 그 토크쇼 있습니다. 한 4명 이렇게 줄줄 앉아가지고 보통 나오는 게스트들도 한 4명 정도 돼서 막 이렇게 재밌는 얘기 하고 그러죠. 근데 거기서는 문법적인 오류가 나고 문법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더 많은 인기를 끌게 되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announcer들, 그렇죠. 원래는 speak 쪽으로 특화된 사람들이죠. 뉴스 같은 거 진행하거나 뉴스에 나오는 리포터를. 예. 그러니까 누가 볼지 모르는 그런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되니까 아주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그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뉴스에서 나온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인기가 시청률이 뚝 떨어지겠죠. 조금 더 재밌게 자기 망가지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렇죠? 문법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더 좋은 방법이에요, talk라는 게. 거기까지만 생각하시면 되고 say는 뭘까요? Say는 아까 잠깐 보셨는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리언이 What are you saying? 그러니까 what are you saying 하고 what are you talking about이 있는데 what are you talking about는 talk about 뒤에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 명사를 모르니까 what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얘기에 어떤 그 흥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이야기 하고 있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얘기죠. 근데 say는 그냥 말 소리예요. 말 소리. What are you saying 하면 뭐라는 거야. 뭔 소리야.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죠. 여기 써 있는데 왜 그런 거 있죠. 사진 찍을 때 say cheese. 치즈한테 말하라는 게 아니고 치즈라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 그냥 소리. 그런 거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죠. 그래서 뭐 say 김치, 김치라고 해봐. 그때 이제 김치라고 그러지 뭐 김치에 대한 얘기를 하거나 김치를 찾아가서 얘기하거나 김치를 찾아가서 얘기하려면 어떻게 되죠? Tell 김치 something이에요. Tell 김치 something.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기까지 해서 그런 어떤 특징적인 부분으로 조금 구분을 해놨는데 알아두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넘어가 보죠. 그랬더니 likewise he told me you had been friends for 30 years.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tell이라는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직접 목적어예요. 그 목적어는 명사죠. 근데 지금 여기 문장으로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명사절이라고 하죠. You had been friends for 30 years. 마찬가지로 he는 대통령이죠. 대통령께서 나한테 말씀하시는데 당신하고 대통령 30년 동안 친구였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서 문법적인 어떤 시제의 상황을 보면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Tell. Tell이라는 동사 told에서 과거, 단순 과거로 돼 있고 요거는 지금 뭘까요?
과거 완료 형태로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present 현재죠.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죠? 이 사람도 전화 통화하고 있죠. 근데 과거예요. past. past에 뭐였냐면 이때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뭘 말씀하셨냐면 이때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만큼 30년 동안 친구였다 그러니까 여기는 과거 완료가 나올 수밖에 없죠. 현재 완료도 못 나오고. 어떤 다른 대과거 시점에서 쭉 진행이 돼가지고 대통령이 나한테 30년 동안 시몬스하고 30년 동안 친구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시점까지가 과거에서 또 끝나는 거니까 이럴 때 이제 과거 완료를 사용을 하시는 거죠. 이런 대사들 입에 붙여놓고 계속해서 외운다기보다는 이 나오는 그 캐릭터들의 어떤 그 감정을 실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ice breaking이 끝나죠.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자네 칭찬을 많이 하시더군. The president spoke highly of you, Agent Kennedy. 했더니 마찬가지로 likewise, he told me you had been friends for 30 years. 이렇게 했더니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Tell me, 말해볼게. 그렇죠? 요것도 사형식 동사니까 간접 목적어 들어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뭐예요? 직접 목적어죠. You are the only ones present at the time of his death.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present는 방금 제가 이렇게 하면서 여기를 이제 present라고 그랬는데 현재라는 뜻도 있고 선물이라는 뜻도 있는데 또 하나가 어디에 이제 존재하다 요런 예, 동사처럼 생겼는데 여성 <clears throat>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빠진 게 who were present at the time of his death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그 대통령 부고 시에 대통령이 돌아가시던 그 순간에 그 현장에 있었던 게 자네들 둘이라는 게 사실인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Is it true that you are the only ones who were present at the time of his death? 그래서 present가 사실 빠져도 상관없어요. 근데 시몬스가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요 밑에 또 이렇게 설명을 드려놨으니까 pause 키 누르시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겁니다. 그때 리온이 딱 그러죠. What are you saying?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뭐라는 거야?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What are you talking about? 요거하고 조금 많은 차이점이 있죠. 약간 무시하는 듯한 그런 말로 하는데.
Well, you must be aware that you're both suspects in this attack. 이렇게 얘기하죠. 글쎄, you must be aware that. That 이하를 알아야 할 텐데, 깨달아야 할 텐데. 그러니까 you must know예요. 여기는 바꾸면은 you must know. 그렇죠? Aware 해서 이제 형용사가 들어가니까 이 동사 원형이 함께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must는, 그러니까 보조 동사는 크게 두 가지예요. obligation하고 그다음에 probability. 그러니까 의무하고 가능성을 동시에 갖고 있죠. 동시에 갖고 있다는 건 뭐냐면 그 나오는 문장 내가 만들거나 내가 들을 때 나오는 문장 그 뒤쪽에 맞춰서 이 보조 동사를 뭐 flexible하게 맞춰서 써야 된다는 거죠. 맞춰서 해석을 한다고 그러는 게 좀 편하겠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must가 의무일까요? 아니면은 가정일까요? 아, 이렇게 글씨를 못 써. 미끄러져가지고. 가정일까요? 의무일 수도 있고 가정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측일 수도 있어요. 가정보다 추측이다. 그러니까 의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That 이하를 자네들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확실하게 깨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추측을 하면 that 이하를 자네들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그렇죠? 강한 추측이죠. 근데 that 이하가 뭐냐면 you are both suspects. You are both prime suspects in this attack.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사건에 자네들 둘이 아주 유력한 용의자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분명히 알고 있을 텐데 이 두 가지로 다 해석이 될 수 있죠. 요거 또 pause 키 눌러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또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So what? 그러면서 what 하고 얘기를 한 게 헬레나예요. 이 말을 돌려가지고 이제 헬레나한테 시몬스가 얘기하죠. Agent Harper. 헬레나 하퍼예요. 정확한 이름이. 그러니까 하퍼 요원. At the time of the attack, you had abandoned your post, leaving the president vulnerable. 여기까지 얘기를 하죠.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분사구문이에요. 동시동작일 수도 있고 leaving the president vulnerable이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 시제로 보시면 안 돼요. ing 형태의 현재 분사 형태인데 한번 보시죠. 어떻게 된 건지. 이게 at the time of the attack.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you had abandoned You had abandoned your post. 자네 자리를 abandoned. 유기했다는 건데 뭐 abandoned pet 뭐 이런 거죠. 유기견. 그러니까 자네 자리를 버렸다는 거예요. 떠남으로써 leaving the president vulnerable. 대통령을 vulnerable 하면 weak란 뜻이에요. weak. 그러니까 대통령의 security 자체를, 그러니까 대통령의 보안을 취약하게 냅뒀지 이런 뜻이죠. Leaving the president vulnerable. 그러니까 지금 leaving이라고 써여진 게 뭐냐면 이 대통령을 취약하게 만든 주체도 헬레나고 자기 자리를 비운 것도 헬레나예요. 그러니까 주어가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풀어 쓴 게 이거죠. At the time of the attack, as you had abandoned your post, consequently, you left the president vulnerable. 이렇게 되죠. 여기가 지금 과거 <clears throat> 완료, 여기는 단순 과거로 돼 있죠. 분명히 이게 먼저 사건이 일어나고 그 후속 결과로, 그래서 consequently 제가 이렇게 썼죠. Consequently, you left the president vulnerable. 그 결과로서 대통령을 취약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you make that the president was vulnerable. 이 전체 상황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The president became susceptible. Susceptible도 vulnerable 같고 weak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근데 이제 became, 뭐 was 이런 거는 동사만 조금씩 바꾼 거죠. 상태 동사로 stayed, remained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보시면서 입에 한번 붙여보시는 거 이거 아주 좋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눈 감고 한번 읽어보시고 눈 감고 외워보신다고 그래야 되나? 그냥 외우시는 게 아니고 그냥 시몬스를 자기가 이제 시몬스처럼 해가지고, 그러니까 role playing이라고 그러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이것도 한번 보시면 right after the attack began. 그러니까 그 공격이 시작된 바로 그 직후에 you left where you were supposed to be. 자네가 있어야 할 곳에서 곳을 떠났고 you left the president weaken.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대통령을 취약하게 만들었다. 그거에 대한 거 한번 여기 다 써 있으니까 이것도 pause 키 눌러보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abandoned pet, 유기견. 예. Abandoned는 pet을 꾸며주는 형용사죠. You left the president. You left the president weak. 오형식의 사역동사처럼 이제 쓴 거예요. 그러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까지 하시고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몬스가 그러니까 결국 리온하고 헬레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 권력 그 시몬스한테 이제 누명을 이렇게 쓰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오죠. 예, 고생하셨습니다.